네, 14년 전공 B 논술형 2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제시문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했습니다. 이제 제시문에서 좀 이제 주요한 내용을 형광펜으로 좀 표시를 했는데요. 이제 같이 보시죠. 지상과 해양에서는 GPS 존대를 띄워 기압, 기온, 이슬점 온도, 풍향, 풍속의 연직 프로파일을 관측하여 뭐 이렇게 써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아래쪽에 보면 우리나라 여름철 강수량 분석 사례를 봤을 때 해안과 내륙 지방에서의 강수 강도는 서로 다른 일변화 패턴을 보였다. 강수 강도가 높게 관측되는 시간은 해안 인접 지방에서 새벽 5시 전후였던 반면 산맥 주변의 내륙 지방에서는 오후 6시 전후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문제에서도 이렇게 제가 번호를 매겨놨는데요. 먼저 첫 번째 물어보는 내용, 온난 이류가 발생하였을 때 이를 판단할 수 있는 GPS 존대 관측 요소, 연직 프로파일의 일반적인 패턴을 서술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온난 이류 같은 경우는 이제 따뜻한 공기의 흐름인데요. 이렇게 따뜻한 공기의 흐름인 온난 이류가 발생했을 때 이 연직 프로파일의 그 물리량 값이 어떻게 변하냐 하는 것을 물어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압 같은 경우 이제 어떻게 변하는지, 뭐 기온은 어떻게 변하는지 뭐 그런 얘기입니다. 자, 같이 보면요. 이제 기압 같은 경우는 이 온난 이류라고 하는 것이 저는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온도풍에서의 온난 이류도 있고 하겠지만 저는 온대 저기압에 동반된 온난 전선에 의한 따뜻한 공기의 이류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기압 같은 경우, 이 경우 온대 저기압으로 이제 해석을 할 경우에는 이 기압 같은 경우는 저기압이니까 기압이 낮아진다. 그다음 기온 같은 경우는 온난 이류니까 기온은 높아진다. 이슬점 온도는 이제 온난 전선 전면에서 강수가 내리잖아요. 그래서 포화 수증기량이 많아질 테니까 이슬점 온도 증가한다. 그 다음에 풍향은 우리 온대저기압에 지나갈 때 풍향은 시계 방향으로 바뀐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처음에는 남동풍, 그 다음에 남서풍 이렇게 이제 온난전선 근처에서는 바뀔 텐데, 그래서 풍향은 시계 방향으로 변한다. 그다음 풍속도 아무래도 이제 그 온대 저기압 주변에 그 빽빽하게 이렇게 좀 뭐 등압선이라든지 이렇게 나타나게 되면 그런 풍속도 좀 빠르게 나타나겠다, 이렇게 이제 접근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물어보는 것은 동해안 일부 지역에서 용승이 나타나게 된 과정을 서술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제 동해안 지역에서 이제 용승이 일어나려면 남쪽에서부터 지속적으로 바람이 불어야겠죠. 남풍이 부는 거겠죠. 그러면 이제 에크만 수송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바람 방향의 90도 직각 방향으로 에크만 수송이 일어나게 되고요. 이제 이 에크만 수송이 나타나게 되면 연안에서부터 외해 쪽으로 표층을 따라 이제 바닷물이 이동할 것이고, 그러면 이제 연안에를 그 해수가 이제 빠져나갔으니까 보충해주기 위해서 심해에서부터 또 공기가 이렇게 전달돼서, 공기래 그 해수가 전달되어 온다. 이제 그렇게 이제 접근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용수는 그렇게 설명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온이와 상당온이의 두 연직 프로파일을 분석하여 파악할 수 있는 대기 환경 요소 세 가지를 쓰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상당온이가 이제 뭔지 그 개념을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이제 그 공기에 들어있는 수증기를 모두 다 탈락시켰을 때의 높이까지 올라갔다가 건조단열로 내렸을 때의 온도를 이제 상당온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수증기가 얼마만큼 들어있냐에 의해서 상당온이가 결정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두 연직 프로파일을 이제 분석해 가지고 파악할 수 있는 대기 환경 요소를 쓰라고 했는데요. 먼저 그 상당온이가 수증기의 양을 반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대기 환경 요소로 현재 수증기량을 알 수 있다라고 이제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상당온이와 그 상당온이가 높게 나타나게 되면 이제 수증기를 많이 포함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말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온이랑 상당온이가 차이가 클수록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안정도 같은 경우는 이제 온이의 분포를 보고 이제 안정층인가 보구나, 이제 감률이 작은 안정층이구나, 혹은 감률이 큰 불안정층이구나, 이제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것을 좀 생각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환경 요소로는 기단이나 전선의 위치, 그리고 성질 이런 것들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어느 정도 이제 습한지, 그리고 이제 온도 분포는 어떤지, 뭐 그런 것들을 정보를 통해서 기단 혹은 전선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물어보는 것은 30년간 우리나라 여름철 해안 인접 지방과 내륙 지방에서의 강수 강도가 높게 나타나는 시간대가 다른 이유를 구름이 낀 새벽에 불안정도가 증가하는 과정과 오후에 불안정도가 증가하는 과정을 고려해 추론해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제 해안 인접 지방 같은 경우는 이제 언제 비가 많이 온다 되어 있냐면 새벽 5시에 비가 많이 온다 되어 있어요. 자, 이제 해안 인접 지방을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 해상에서는 이제 새벽에 뭐랄까 이게 수증기의 증발이 많이 일어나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수증기 증발이 많이 일어나게 되고 이 수증기를 많이 머금은 공기가 이제 해안가에 이제 상륙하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비를 많이 내리지 않나 이렇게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상에서 수증기를 공급받아 이게 상륙하게 되면 새벽 5시부터 비가 많이 온다. 저는 이렇게 생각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디냐면 산맥 주변에서 그 이제 비가 오후 6시쯤 이제 하는 것은 이제 국지적인 가열 혹은 이제 지금 여기 밑에 있는 문제에서는 내륙 지방에서의 강수 강도가 높게 나타난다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저기 산맥이라고 하면 상승하는 기류, 산을 타고 상승하는 기류에 의해서 수증기가 강제 상승에 대해서 일어나고, 그래서 수증기가 응결해서 강수가 많이 내린다 이런 얘기. 혹은 이제 내륙 그냥 평지인 내륙 지방이라고 한다면 국지적인 가열로 이제 설명을 해야겠죠. 그래서 국지적인 가열에 의해서 그 수증기가 많이 공급돼서 비가 많이 온다 이렇게 설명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